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그 33년 전에 대환란 시나리오를 소개해드렸는데 마지막 단락이 매우 인상 깊었다고 했잖아요. 보시면은 미래의 인류는 현재 인류의 사고구조와는 매우 다르게 될 것. 그때 인간은 매우 탈구조적, 탈이데올로기적, 해체주의적 경향, 개인주의적이면서도 경박한 군중심리, 전체주의의 암시와 선동에 쉽게 휩쓸리는 우매한 인간형, 영상 커뮤니케이션에 의한 우상 조작과 영상 조작에 지극히 민감하게 반응하며 대중매체의 상징 조작과 암시에 따라 쉽게 폭력과 살인과 파괴 행동을 자행할 것이다. 뭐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야. 인간의 탈을 쓴 좀비들인데 이 시나리오를 작성한 필자들은 2022년쯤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려나 싶었는지 그렇게 날짜를 적어놨잖아요. 2022년 7월 4일. 그런데 이러한 대환란 맞춤형 인간들, 즉 인간 탈을 쓴 좀비들이 그 시나리오 속의 허구가 아니더라고. 예. 본 계시탐정이 2005년 어간부터 소위 마라나타 업계라는 데 발을 들여놨으니까 올해로 언 20년, 21년에 다다르는 꽤 굵직한 짬밥이에요. 어떤 분야에 20년 정도 발을 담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 어느 정도 개념 정립이 되는데 본 계시탐정이 그 업계에서 보고 듣고 겪은 것들을 조감해보면 음모론과 미혹의 대향연이었어. 뭐가 하나 떴다 하면 그 분야 구성원들 전체를 휩쓸어서 거대한 미혹이 돌풍처럼 나돌았고, 대표적인 것만 들어도 10년 전쯤에 남침 땅굴 음모론, 불과 몇 년 전에 코로나 백신 음모론, 게다가 이런 음모론과 미혹질에 대대적으로 놀아나는 그룹들이 어째서인지 보수, 우파, 기독교, 마라나타 계열들, 입만 떼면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한미동맹, 국방안보를 외치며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지키려는 듯 보이는 이들이 정작 하는 짓들은 이게 가축대인지 좀비떼인지 의아할 지경인 거예요. 역사 강사로 유명한 황현필이라는 분이 현재의 보수 우파는 보수나 우파라 불릴 견적이 아니고 극우라고 하기에도 맞지 않고 사실상 매국 좀비라고 해야 맞다는데, 제가 처음에는 좀비까지는 이해하겠는데 매국노까지는 너무한 거 아니냐 싶다가 탄핵을 찬성한다는 이유로 같은 동포 자국민을 남의 나라 정보기관에 신고하는 짓거리까지 하는 거 보면서 이거 가히 틀린 말 아니다 싶었어요. 좌파들이요, 탄핵 반대하는 우파 시민들을 중국 국가안전부나 북한 보위부에 신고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 좌파 시위에 김정은, 시진핑 만세 외치는 거 제가 본 적이 없고, 좌파 집회에 인공기와 오성홍기가 휘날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우파들은 탄핵에 찬성하는 시민들을 미국 CIA나 일본 정보기관 이런 데다 신고를 하고 있대. 우파 시위에는 무조건 성조기나 이스라엘 국기 등 외국 깃발이 무조건 항상 나부껴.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는 완전 무슨 구세주나 메시아처럼 찬양을 받고 있어. 이게 제정신이 박힌 짓이야?
우파고 보수 간에 이것들이 한국인이기나 한 겁니까? 좌파들어 친중인이 종북인이 한다마는 이것들이 미국을 추종하는 걸 보면 사대주의의 극치라고. 광신도를 넘어서 틈만 나면 타국의 나라를 팔아먹을 만반의 준비가 다 갖춰진 것으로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동맹국이잖아. 어? 우리의 상전 아니잖아요, 미국이. 이제야 본 계시탐정 또한 이들을 매국 좀비라 일컫기에 거리낌이 없게 되었는데, 이들이 과연 33년 전 대환란 시나리오에서 예측한 미래형 인간에 얼마나 부합한지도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영상 조작, 상징 조작, 영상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암시에 지극히 민감하게 반응하며 쉽게 폭력과 파괴 행위를 하고 경박한 군중 심리와 또 전체주의의 암시와 선동에 쉽게 휩쓸리는 인간형들이 맞는가 말이야. 보시면은 이번엔 전쟁무리하는 극우 전광훈, 윤석열 안 돌아오면 내전. 윤석열이 살아 돌아오지 않으면 내전이 일어날 수밖에. 인용하는 순간 대한민국은 이제 전쟁이다. 헌법재판관 척결에 이어 종중 매국 세력 척결. 매국은 지들이 하고 있구만. 무슨 목사라는 인간이 대놓고 내전을 선동하고 있다. 아니 대통령 탄핵되면 새로 뽑으면 되는 거지 뭐. 아니 윤석열 탄핵된다고 니들이 뭐 좌파 후보 찍을 거 아니잖아. 근데 뭐 미친 것들이지. 또 보세요. 간첩 중국인이 산불 저질렀다. 극우 세력 이번엔 산불 음모론. 전국 동시다발 산불은 간첩 소행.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 측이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이용자들. 지금 누가 작정하고 전국에 불을 지르는 것 같아 하는 게시물. 북한의 지령이 아니고서야 산불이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수 없다. 이석기 전 통진당 의원이 방화에 개입했다. 나 이 새끼들 보고 있으면요, 과거 관동 대지진 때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며 우리 동포들을 학살했던 일본인 자경단들이 겹쳐 보여요. 유럽에서도 이런 선동으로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그랬지. 응? 아, 또 보세요. 그대로 밀었다. 승용차가 탄핵 촉구 20대 여성 들이박아. 탄핵 촉구 철야 농성을 하던 20대 여성을 승용차가 들이박는 사고. 탄핵 찬성 집회에 참석한 여성을 탄핵 반대를 하는 우파 남성이 차로 때려 박아버린 사건이야. 단지 그녀가 탄핵을 찬성한다는 이유로. 미친 거야? 어? 무슨 GTA 게임을 실시간으로 즐기냐? 또 보세요. 탄핵 동조한 식당 가지 맙시다. 난데없는 별점 테러. 탄핵 동조하는 헌재앞 음식점 가지 맙시다. 약 2,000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글쓴이는 자신의 SNS를 통해 모 식당 점주가 탄핵 관련 시위에 참석했다. 모 식당 점주가 시위 참석자들에게 욕설을 했다. 라는 게시글. 탄핵에 동조한 식당이라면 누가 SNS에 올리니까 순식간에 우파들이 그 식당들의 별점 테러, 리뷰 테러를 가하고 있네. 응? 아, 또 보세요.
해당 매장들의 카카오 맵 리뷰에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왜 시위하는 사람들에게 욕설하나요? 시위 참석하셨다면서요? 시위하는 사람 조롱하는 게 사람인가요? 계엄 찬성하는 맛 중국인한테나 파세요. 아니 이거 사실 확인된 거야? 어? 아 미친 거냐고. 대환란 시나리오에 나와 있는 내용과 너무 일치하지 않습니까? 누가 뭐 하나 올리면 우다다다다. 자, 또 봅시다. 이재명 및 민주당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모든 객관적 사실, 즉 팩트 그리고 법적 요소 증거들 모두 탄핵 기각, 탄핵 각하가 명백해야 되는 상황. 좆 까고 있네. 좆을 까네. 계엄령부터가 불법인데. 8대 0으로 각하되지 않으면 법치를 잃어버린 나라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재명과 민주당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저들의 영적 상태는 악마, 즉 사탄에게 지배된 상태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좌파 옹호 세력은 그리스도인이라 생각지 않습니다. 목사라고 해도 장로 집사라고 해도 아예 상대방을 악마 사탄으로 치부하는 이 우파 그리스도인들 보세요. 그래도 좌파 교인들은 우파들을 저렇게까지 매도하진 않잖아. 어? 참. 자, 보세요. 악마 즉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자기의 끝이 다가오는 것을 알면 알면 알수록 더 매섭게 울부짖으며 버럭할 겁니다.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는 대한민국이 끝났느냐? 지속되어 주님이 주신 지상 사명을 이어갈 것이냐? 이 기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에 이어서 이재명 아니 민주당이 다시 한번 집권하면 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는 끝납니다. 그 소리 수십 년째 듣고 있다. 이 씨발 새끼야. 중국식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즉 전체주의 사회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언론 및 대부분의 사회가 전체주의화 되었고 자유민주주의 사회라고 보기에는 법치사회라고 보기에도 민망할 지경이다. 독재라고 해도 싱가포르의 독재자 같은 경우는 뭐 리콴유? 그래도 경제적 발전이라도 됩니다. <laughs> 어이, 좆도 모르면 주디를 싸물으라고 이 씹새끼야. 전체주의는 뭐 중국식 사회주의 공산주의만 있냐? 히틀러가 좌파야? 나치 독일이 씨발 공산국가냐? 그리고 지금 뭐 중국이 경제적 발전이 안 된 후진국이냐고. 경제적 문제를 떠나서 독재 자체가 문제라고. 아니 그러면 경제 발전만 시켜주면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도 공산주의만 안 하면 만세를 부를 거냐? 쳐 돌았나 진짜. 아, 또 보세요. 허나 이미 김대중 노무현을 거쳐오면서 이 나라는 좌경화되었으며 간첩이 정당하게 활동하며 처벌받지 않는 나라가 되었고 문재인에 거쳐 이미 중국에게 나라를 90% 이상 뺏겨버린 상태입니다. 네가 세봤냐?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조선시대 민비나 일부 사대부들이 그랬듯이 민초들이 서민들이 겪었던 고통은 생각지도 않고 그 윤석열이랑 박근혜도 그랬지 왜? 그저 자기 배만 불리고 자기들 권리만 찾기 급급하며 중국에 아부할 겁니다. 니네들이 미국이랑 일본에 아부하는 것처럼?
설사 그것이 나라를 멸망하게 할지라도 저들은 욕심 때문에 멈추지 않을 겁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직 이긴 것도 아니고 이 나라의 주권이 회복된 것도 아닙니다. 싸움은 이제 막 시작한 것뿐입니다. 이제까지 해온 것보다 더 빡세게 기도해야 되고 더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며 더욱 강하게 행동하게 모여야 됩니다. 김대중이 들어서면, 노무현이 들어서면, 문재인이 들어서면 나라가 북한에 넘어간다며. 이제 북한 가지고는 장사가 안 되니까 중국을 걸고 넘어져? 이재명이 들어서면 중국이 넘어간다고? 야, 이 씨발놈들아. 나라가 망한다는 소리 내가 니네들한테서 몇 번 했는지 모르겠다 진짜. 나라 망하는 꼴 못 봐서 뭐 환장을 했냐? 좆병신 같은 새끼들 진짜. 또 보세요. 보수 청년 단톡방 경찰에 맞서 비비탄 가스총 추천글까지, 기독 청년 우파 모임 맞대응 선동글, 가스 넣고 쏘면 상대 무력화 가능, 기동대는 체포 권한 없어 무장합시다. 기동대는 체포 권한이 없다고 하자 비비총으로 눈 쏴서, 이거 아마 눈깔이라고 쓴 것 같아. 눈깔이 터져 나가도 무방하겠군요. 자, 보셨죠? 기동대는 체포 권한 없는 거요. 다들 무장합시다. 체포 권한 없던 권한이 생기겠다 이 새끼야. 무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것들 추천합니다. 성인용 서바이벌 게임용 비비탄 가스총. 가스도 파워가스로 추천합니다. 그 총 나도 한 자루 있거든요. 요거거든. 이게 이제 여기다가 이제 가스를 주입하고 이제 총알 넣고 장전해가지고 쏘는 건데, 옛날에 아저씨에서 이제 원빈이 쓰던 그 총이에요. 이거 맞으면 머그컵도 한 방에 막 깨지고 그래요. <laughs> 또 보세요. 이게 그 오픈 카톡방, 그 말이 오고 갔던 그 챗방이에요. 대놓고 폭동까지 선동하는 뭐? 우파 기독 청년 커뮤니티인데 이런 것들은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오늘 핵심은 이거야. 보세요. 스카이데일리 단독 선거연수원 체포 중국인 99명 주일미군 기지로 압송했다. 윤석열 트럼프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 추적 공조했다. 검거한 중국 간첩단 미군 측 신문정보 전달 어쩌고저쩌고. 스카이데일리라는 극우 언론사가 이런 어처구니없는 찌라시 살포한 적이 있었죠. 군 지휘체계를 조금이라도 안다면 어림도 없는 소리인데 이런 미친 개소리에 온 우파가 환호했습니다. 심지어 헌법재판소에 가서 윤석열의 변호인이 나불거릴 정도였고 신인균, 원용석 등등등 유수한 우파 유튜버들이 아주 오랫동안 주워 섬기면서 그들의 문외함, 멍청함, 만천하에 인증샷 때려줬어요. 근데 보세요. 스카이데일리가 명색이 언론사인데 이런 엄청난 개소리를 뭔 근거로 나불댔나 하니 자칭 CIA 요원의 예비역 미군 장교라는 안병희라는, 안병희인지 안병신인지 이 사기꾼 플러스 정신병자의 정보 제공이었다. 한마디로 병신 새끼들이 병신 새끼한테 놀아났다. 뭐 그런 말이에요.
미국 입국 기록도 없는 아주 토종 한국인이야. 어? 미군 진짜 CIA 좋아하니 씨발 새끼야 진짜. 또 보세요. 이재명 개새끼 봐. 인권위에 방패 들고 등장한 캡틴아메리카. 중국 간첩단 체포설 정보원 정체는 대사관에 난입한 캡틴아메리카. 미군은커녕 한국군 병장 전역. 미국 땅은 밟아본 적도 없는 씹새끼가 하다하다 캡틴아메리카 코스프레하고 인권이랑 중국 대사관 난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아, 또 보세요. 이 새끼가 이거 2011년에도 한번 안중근 종손이라고 사칭하면서 한 차례 이제 넷상에서 화제가 됐거든요. 현재 우리공화당의 전신인 대한애국당에 입당해가지고 구의원 후보도 나섰어요. 진실과 정의는 지랄 똥 싸고 자빠졌는데 씨발 새끼가. 아, 또 보세요. 캡틴아메리카 분장남 민경욱 황교안도 속여 내가 똑똑. 이 새끼가 똑똑한 거냐? 우파 인사들이 병신인 거냐? 마블 캐릭터 캡틴아메리카 분장을 했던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가 모두를 속였다며 자랑스럽게 말했다. 코스프레 분장용 소품 CIA 신분증 이런 건 위조할 수 있다. 만들어주는 데가 있다. 자랑스럽게 자기가 모두를 속였다며 나불거리는 안병신, 아니 안병희. 예. 또 보세요. 주변에 속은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안씨는 전부 다 속았다. 스카이데일리 기자, 중국 간첩 95명 체포설 보도한 기자도 속았고, 제가 스카이데일리 기사 보여주면서 얘기했던 모든 사람이 저한테 속았다. 민경욱, 황교안 전 총리 다 속았다. 정보기관 사람까지 속을 정도면 오히려 그게 더 저한테는 좋은 그림 아닌가요? 그만큼 제가 더 똑똑하다는 얘기니까요. 씹새끼가 돌았나. 우파에게 희망을 주는 기사들을 내보내서 우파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게 한 거다. 미국이 그래도 우리를 도와주고 있구나. 미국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하는구나라는 희망을 심어주고 싶었다. 안 씨는 스카이데일리 기자에게 가짜 CIA 신분증을 보여주며 중국 간첩 99명 체포설 기사를 유도했다. 미국이 이거 알면 우리나라 손절하겠다. 어? 저런 정신병자 한 놈한테 온 우파가 속아 넘어갈 정도면 도대체 이 나라 보수 우파라는 집단의 지능 지성이 어느 정도인 거야? 어? 또 보세요. CIA 모사드 돌려가며 사칭 돈 일자리 달라. 휴대전화 기름 붓고 태워라. 증거인멸까지. 캡틴아메리카 복장 남성 CIA 모사드 등 위조 신분증만 5개. 야, 나도 저거 한번 만들어볼까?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위조 신분증으로 행세하면서 스카이데일리에 정보를 제공한 후 그 대가로 돈과 취업 알선까지 요구한 참 자본주의형 히어로요. 그러다가 발각될 위기에 처하자 자기가 정보를 제공해준 기자에게 이렇게 이렇게 증거인멸까지 지시했다. 어? 자, <laughs> 또 재밌는 거 있어요. 보세요.
자, 전역증. 진짜야 진짜. 진짜 미군 US Army. 진짜 와 존경해. 안정권 유튜버와 안병희. 안병희가 내미는 이 가짜 미군 전역증 보면서 존경한다며 감탄하는 저분은 우파 유튜버 안정권 씨인데, 하이 씨발 진짜 아스팔트 투쟁 경력이 얼만데 졌다고 사기꾼 새끼 하나 분별 못해서 개망신을 당하십니까? 진짜 내가 다 민망하네. 어? 세상에 어떤 군인이 남의 나라 정치 집회에 군복 차려입고 떡하니 참석한다고? 말이 돼? 군인의 정치적 중립이 명백한데? 미국이라고 별 다를 것 같아요? 그것도 어? 정복이나 예복도 아니고 전투복 입고? 예병이라며. 어? 현역도 아니고. 씨발 진짜. 이 나라 보수들이 얼마나 미국을 미친 듯이 추종하고 숭배했으면은 저런 짓거리가 통하고 먹히는 거야. 진짜 아스트라다 진짜. 어? 안보는 보수라고 그렇게나 입에 개거품 물고 집회마다 군복 차려입고 코스프레 하더만은 군 출신 하나가 없어가지고 스카이데일리가 주일미군 어쩌고 하는 별 미친 찌라시 퍼뜨릴 때 분별조차 못하고 쏘가 넘어갔냐? 군복 차려입고 개판만 잤더만 군에 대해 1도 모르는 거 아니냐고요. 내가 왜 이런 말 하냐고? 본 계시탐정이 고급 장교 출신도 아니야. 불과 예비역 대위라고. 근데 내가 아는 군 지휘체계의 상식으로 스카이데일리 저 기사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내가 보자마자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는데, 그렇게나 안보와 국방을 외치던 우파들은 입으로만 부르짖을 뿐 눈깔들은 다 해태 눈깔이야? 이러니까 33년 전에 대환란 맞춤형 인간을 예측한 현자들, 어? 미래의 인간들은 사람 껍데기 뒤집어 쓴 사실상 좀비들이 될 거라고 예상한 그 연구가들의 혜안이 너무나 섬뜨가리만큼 적중한 겁니다. 머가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하고 살아야지. 우파라서 머리에 우동사리가 들은 거야? 그쪽들 머가리는 사람 대가리입니까? 삶은 소대가리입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장 위험한 사람이 멍청한데 부지런한 사람이고 무식한데 확고한 신념이 있고 근면 성실하기까지 한 사람이라는데, 딱 이 나라 매국 좀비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입으로는 고장난 라디오처럼 자유민주주의 읊어제끼지만 누구보다도 전체주의와 공산체제에 특화된 민중들이야. 적그리스도가 들어서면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이 짐승과 더불어 싸우리요 하면서 찬양을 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을 앞장서서 색출해서 짐승정부 요원들한테 밀고할 새끼들이 어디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이 나라 우파들일 줄이야. 어떻게 알았겠나. 아니라고? 지금도 니네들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같은 동포들을 타국 정부기관에 밀고하는 씹새끼들이 그때라고 안 그러겠어?
그러거나 말거나 다 좋은데 딱 하나, 지발 그 입으로 하나님 이름만은 팔지 마셨으면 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은 그 좀비 같은 주둥아리로 들먹거릴 만큼 가볍지 않으니까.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